페이몬 먹을 수 있는 건가? 안 돼! 페이몬은 먹는 게 아니야!
속이 후련했냐?
전라남도 동부지역 중 광양, 여수와 함께 주요한 곳으로 꼽히는 순천시입니다. 호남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 순천완주고속도로가 모두 만나서 남원, 광주, 진주 방향이나 강진 방향에서 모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고속버스 노선 기준 320km 이상 떨어져 있고 익산 이남으로 전라선 철도와 나란한 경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2024년 리뉴얼로 보내드리는 서울 순천 간 대중교통입니다. 7시 30분에 센트럴시티터미널에서 출발하는 프리미엄 고속버스로 순천까지 이동합니다. 2022년에 출고한 차량으로 승객 20명까지만 태울 수 있고요. 이 차는 2점식 안전띠 설치라 어깨나 흉부는 보호하지 못해서 3점식에 비하면 안전성은 좀 떨어지는 편이죠. 원래 16명 탑승 예정이었으나 4명이 1명 노쇼, 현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서 12명만 태우고 갑니다. 노쇼 인원이 좀 적지 않은데 그 빈 자리가 이번 시간 따라 조금 많이 느껴지네요. 센트럴시티터미널에서 출발한 버스는 강남터미널 고가가 있는 곳으로 나갔다가 우회전하고 지하철 고속터미널역 출입구 앞을 지나갑니다. 고속터미널 사거리에서 직진해서 지하철 7호선 반포역을 지나고 바로 뒤에 잠원IC를 통해 경부고속도로의 서울시설공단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출근 시간이라 차량들의 교통량이 어마어마한데 잠원IC의 진입로에는 차량들이 별로 없었습니다만 본선에서 바로 정체 한 뭉탱이가 보입니다. 한남에서부터 버스 전용차로가 시행되기 때문에 잠원IC에서 정체 차량들 사이 비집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버스 전용차로에 들어가면 정체 걱정 없이 원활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울시설공단 구간은 양재 IC까지이고 이후로 한국도로공사 구간에 접어듭니다. 그게 바로 1번 고속도로 시점이고요. 바로 서울 만남의 광장 휴게소를 지나서 금토분기점, 대왕판교 IC, 판교분기점, 판교 IC, 하이패스센터, 서울요금소, 신갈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신갈 분기점까지 왔고 현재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인근을 지나는 중입니다. 수원 신갈 IC, 기흥 휴게소, 기흥 IC, 기흥 동탄 IC, 동탄 분기점, 오산 IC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용했던 날은 평일이었기 때문에 버스 전용차로 시행 구간은 오산 인근에서 마칩니다.
3km 앞에 오산 IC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인근을 지나는 중이고 남사 진위 IC를 통해 용인시 처인구로 들어갔다가 안성분기점, 안성휴게소, 안성 IC, 북천안 IC, 망향휴게소, 천안 IC, 천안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천안분기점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이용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부터는 25번 논산천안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순천행과 같이 호남지역으로 가는 버스라면 꼭 이용하게 되는 고속도로죠. 남천안 IC를 시작으로 남풍세 IC, 정안 IC, 정안 알방휴게소 순으로 이어집니다. 서울 호남 순천 노선의 환승휴게소 경유는 정안 알방휴게소로 되어 있지만 프리미엄 고속버스는 환승휴게소 경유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정안 알방휴게소는 그렇다 치는데 차량 터널 거치는 건 어느 버스에게도 예외가 없거든요. 남풍세 IC 지나면 차량 터널이 나올 건데 이거 막히지만 않으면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차량 터널 입구인데 뭔가 느린 것도 아닌 것이 뭐 그렇다고 빠른 것도 아닌 것이 애매합니다. 뭐 그래도 거북이 속도로 입구를 지나가는 것은 아니라 그냥저냥 가네요. 이후로 정말 터널을 잘 빠져나왔고요. 이상 없이 다음 IC도 지납니다. 정안 알방 휴게소까지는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되어서 도달할 듯하네요. 계속해서 1차로로 주행했던 고속버스, 정안 알방 휴게소에 서지 않는 것 아닌가 했는데 정말로 그냥 통과했습니다. 프리미엄 고속버스는 환승휴게소 환승 가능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있기 때문에 누가 말을 하지 않아도 경유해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고속도로 내 또 다른 휴게소인 탄천 휴게소에 한번 정차할 법 하겠는데 환승 가능 대상이 아닌 버스들이 정안 알밤 휴게소에 서지 않는 대신 하행은 탄천 휴게소를 가기도 했죠. 여산 휴게소는 아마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앞으로 북공주 분기점, 공주 분기점, 남공주 IC, 탄천 휴게소 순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 2km만 가면 탄천 휴게소입니다. 출발한 지 1시간 34분 경과가 됐는데요. 충남 공주시까지 온 시점에서 과연 제가 말했던 대로 탄천 휴게소로 들어갈지.
15분간 정차하겠습니다. 귀중품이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버스 번호와 출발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호남선 고속버스 많이 이용해봤지만 여기 오는 거 처음이네요. 서울 호남 광주 노선 몇 번 이용하면서도 온 적이 너무 없을 정도였거든요. 정안 알밤 휴게소에 비하면 승용차들 위주로 많이 보였습니다. 버스는 지금 적어요. 노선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많이 이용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휴게소에서의 휴식을 마치고 다시 길을 나섭니다. 탄천 IC, 선운산 IC, 연무 IC를 지나면 논산 분기점이 나옵니다. 이제 논산 분기점입니다. 논산 천안고속도로 구간은 여기서 끝나고 분홍 뒤따라 진출해서 이제 호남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논산 분기점 바로 다음에 여산휴게소가 있지만 이미 탄천휴게소에서 한번 쉬었으니 그냥 지나가고 익산 IC 지나 익산 분기점까지 일단 이동합니다. 이번 시간 순천으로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순천 완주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호남고속도로도 순천으로 뻗어있지만 아예 광주 거쳤다가 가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죠?
익산분기점에서 고속도로를 바꿔 타는데 표지판에는 20번, 27번 표시만 있지만 실제로는 204번 고속도로를 먼저 이용합니다. 204번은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지선인데 소양 IC 쪽으로 이어지다가 상관면 인근에서 20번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본선으로 연결됩니다. 그래도 순천 가는데 꼭 이용해야 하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빠질 수 없죠. 순천 완주고속도로는 완주 IC 지나서 나올 완주 분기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참고로 버스는 아닐 수 있겠지만 전주로 가는 자동차가 이 길 따라 갈 수도 있는데 순천 완주고속도로 내에 동전주 IC가 있고 완주 IC를 통해서도 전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아예 길 가다가 전주의 모습이 대놓고 보일 정도로 전주 외곽 지역을 지나갑니다. 이번 시간 순천에는 11시 21분 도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출발한 지 3시간 51분 정도 경과의 시점이 되어서야 플랫폼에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동안 작업지역을 지나가다가 어느덧 완주분기점에 다다릅니다. 이 고속버스가 가장 마지막으로 이용할 고속도로 되겠습니다. 동전주 IC, 상관 IC, 관춘주차장, 임실 IC, 오수 IC, 오수휴게소, 북남원 IC, 남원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완산터널 지난 시점 전주 완산구 색장동 인근입니다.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본선이 지금 상관면 인근에서 끊어져 있는데 미래에는 이쪽을 지날 예정으로 순천 완주고속도로와 만나는 분기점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12번 광주대구 고속도로와 만나는 남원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이제 서남원 IC, 춘향휴게소, 구례 화엄사 IC, 황전휴게소 및 IC, 순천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서면 5터널부터 1터널까지 다 지나니 남해고속도로와 만나는 순천분기점이 나옵니다. 이 고속도로도 순천시까지 이어져서 동순천 IC가 종점부지만 이 버스는 동순천 IC로 가지 않습니다. 중간하차 때문에 순천대학교를 거쳐서 가야 하는데 순천대학교 북쪽에 남해고속도로 서순천 IC가 있어서 순천분기점에서 남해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남해고속도로는 서쪽으로 서순천 IC까지 이어지지만 호남고속도로와 한도로로 이어져서 광주 방향으로도 갈 수 있죠. 순천 IC를 지나면 서순천 IC가 나옵니다. 여기가 서순천 IC입니다. 아, 그 커브 구간으로 접어듭니다. 꽉 잡아주세요!
아! 살았습니까? 자, 요금소 지나고 순천시청 방향 좌측으로 들어가면서 17번 국도로 합류합니다. 선평 삼거리에서 직진하면서 이번에는 22번 국도로 들어갑니다. 순천대학교가 22번 국도와 붙어있기 때문에 이 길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안 돼.
아! 여기서 정지 신호가 한번 걸립니다. 그냥 지나갈 수 있었는데 까비!
Help me! 24 hours.
순천대학교 하차 승객 없이 그냥 순천종합버스터미널로 갑니다. 조금 뒤에도 언급하지만 순천 신대지구를 경유하는 차량은 순천대학교로 오지 않고 반대로 순천 신대지구 미경유 차량은 순천대학교 중간 하차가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23번 국도를 이용해서 의료원 앞 회전교차로에서 12시 방향으로 갑니다. 남교 오거리가 나왔을 때는 11시 방향으로 갑니다. 여전히 23번 국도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 순고 오거리에선 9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고객님, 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안전을 위해 차가 완전히 정차한 후 일어나 주시고 좌석 등받이는 버튼을 눌러 제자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고
이제 순천 종합버스터미널 건물의 모습이 보입니다. 좀 전 예상보다 빠르게 출발한 지 3시간 43분째가 되는 11시 13분에 내렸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서울 호남 순천 노선은 서울 호남에서 6시 10분에서 23시 30분, 순천에서 5시 30분에서 22시, 평상시 30분에서 1시간 간격이나 배차 일부분 불규칙으로 믿기 어렵지만 2시간 간격까지 나옵니다. 일반 고속과 프리미엄은 일정하게 각각 2회, 7회이지만 우등고속은 7회, 8회간 유동적입니다. 평상시에 하행은 순천대학교 중간하차, 상행은 직통 운행이지만 하루 2회 순천 신대지구를 경유해서 운행합니다. 신대지구 경유 차량은 순천대학교 중간하차가 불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22,800원, 우등 33,800원, 프리미엄 원가 43,900원, 심야 우등 37,100원, 심야 프리미엄 원가 48,200원입니다. 서울 호남 센트럴시티 터미널은 게이트 6번, 순천 종합버스터미널은 1번 홈, 순천 신대지구는 해룡면 상삼리 상동 시내버스 정류소 옆 고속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서울 호남 순천 고속버스 노선이 운행하지 않는 시간대에도 서울 순천과 버스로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서울 호남에서 새벽 1시나 2시 출발하는 고속버스를 이용하셨다가 광주에서 5시 55분 순천행 첫차로 갈아타서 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순천은 광주행 막차가 서울 호남행과 동일한 22시이기 때문에 방법은 없습니다. 순천시에는 호남고속도로가 있고 이 호남고속도로는 1973년에 전구간 개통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주, 정읍, 광주 등을 경유하는 경로 때문에 남원을 경유하는 전라선 경로에 비해서 효율적이지 못하고 소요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진 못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통영대전 고속도로가 개통되었지만 이 고속도로도 전라선을 안 따라가는 경로이기 때문에 서울, 호남, 순천 고속버스 노선의 완벽한 지름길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지금처럼 완벽한 지름길에 해당하는 경로는 순천 완주고속도로가 2010년, 2011년에 걸쳐 각 구간을 나눠 개통하고 나서야 비로소 가능하게 되면서 정체 없이 이동하는 것을 기준으로 4시간 미만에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비슷한 시기에 여수 엑스포역을 시종점으로 삼고 순천역을 경유하는 전라선 KTX가 등장하고 호남고속선 1단계가 2015년에 개통하며 이동 소요시간 역전이 일어나면서 철도에 비해 열세인 부분이 더 드러났습니다. 다만 심야 교통편이 현재로선 철도가 부실한 면도 있어 고속버스가 아니면 해결하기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서울 호남 순천 노선 외에는 동서울 순천 여수 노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무등만 운행해서 34,700원입니다. 하루 운행 횟수가 고속버스에 비해 적으니 시간표를 확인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순천간은 철도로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순천역은 전라선 열차가 정차하고 이 역에서는 일반 열차와 고속열차를 이용할 수 있지만 빠르게 이동하고 싶다면 당연하게도 고속열차입니다. 먼저 KTX는 주로 용산역에서 순천역까지 이용할 수 있지만 일부 열차편은 서울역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용산역에서 5시 7분에서 21시 47분, 순천역에서 5시 27분에서 22시 16분, 호남고속선 공주시 경유 기준 소요시간 2시간 24분에서 2시간 49분, 44,000원, 61,600원입니다. 전라선을 운행하는 KTX 가운데 호남 기준선 서대전역을 경유하는 열차편들도 있는데 요금은 조금 더 저렴하지만 소요시간이 3시간을 초과합니다. 서대전 경유 열차보다 먼저 목적지역에 도착하는 뒷열차가 있거나 서대전 경유 열차보다 조금은 빨리 출발하는 공주시 경유 열차가 있으니 예약하거나 승차권 발권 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대전역 경유는 하행 총 2편, 상행 총 3편, 공주시 경유는 상하행 각각 총 15편입니다. 수서역에서 출발하는 전라선 직결 SRT는 하루 2회만 운행하고 2시간 46분에서 2시간 51분 소요, 원가 41,000원, 59,500원입니다.
용산역보다 수서역이 더 남쪽에 있는데 왜 SRT가 KTX보다 최저 소요시간이 안 짧아요?
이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이거 보면 답 나와요.
뭐 그래도 아무튼 3시간 미만에 이어주는 고속열차편이 KTX와 SRT 총합 17편이 있으니 고속버스 편에 비해서도 그닥 부족함이 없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고속열차의 2시간대의 운행은 역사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호남고속선 1단계 덕을 본 개통이기 때문인데 호남고속선 1단계는 2015년에 개통했고 이 고속선에서 고속열차들은 최대 305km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15년 이전에는 경부고속선만 있었기 때문에 서대전역이나 논산시 등 호남 기존선을 거쳐 운행해서 현재도 운행 중인 서대전 경유 전라선 KTX 소요시간 수준이었습니다. 당시 고속버스와 전라선 KTX 소요시간 모두 3시간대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소요시간을 크게 앞지르지 못하는데 고속버스에 비해 비싼 요금이 문제점으로 꼽힐만 했지만 호남고속선 1단계 개통 이후로 305km로 주행할 수 있는 구간이 더 길어지고 3시간 미만 운행도 가능하게 됐던 것입니다. 근데 그 오송역이 발목 잡고 있죠. 아니 이거 확 꺾는 것 보세요. 어떻겠습니까? 속도 낮춰서 갈 수밖에 없죠. 막차가 서울에서는 22시 전에, 순천에서는 22시 16분까지만 있어서 심야열차 운행이 좀 부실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철도를 봐오신 분들이라면 새벽 시간에 운행하는 열차가 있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용산 순천 여수 엑스포간도 그러했는데 과거에는 지금의 서울 호남발 고속버스 막차보다 빠르지만 22시 45분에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무궁화호 열차가 있었고 전구간 기준 5시간 8분 정도 소요됐으니 늦은 밤 용산역에서 출발해 순천역에 새벽 중 도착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이 열차는 2021년 8월 1일이 되어 한국철도공사의 전체 시간표 개정으로 인해 없어지면서 서울에서 22시 이후에 철도로 바로 이동하는 선택지가 없어졌습니다. 순천에서는 심야고속버스에 비해 막차 시간이 늦고 버스보다 빠르게 목적지역에 도착하긴 하지만 그래도 심야편은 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면이 있습니다. 새벽에 운행하는 여객열차의 운행 중단은 무궁화호의 노후화도 문제겠지만 야간 선로 작업 시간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현재 한창 도입되고 있거나 운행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ITX 마음의 운행 비율을 더 확보할 수 있다고 해도 ITX 마음은 전기 공급을 받아야만 운행할 수 있는 종류인데 심야 시간에 전기 공급을 하지 않기도 하다 보니 심야 운행이 어렵습니다. KTX와 SRT가 운행하는 전라선은 200km 넘는 속도로 운행할 수 있는 구간이 적고 커브로 인해 제한 속도를 높게 설정하지 못하는 구간들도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운행할 수 있는 구간을 더 길게 하고 소요시간도 줄이는 일명 전라선 고속화에 대한 구상이 있습니다. 순천에서 익산까지 이르는 구간에서 전라남도에서는 전주 순천 간 완전한 새 고속선로 건설, 전라북도는 익산에서 전주와 남원 구대구 순천 간 정도만 고속화 개량하는 안을 내놓았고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는 전라북도에서 내놓은 안이 신규 사업으로 선택됐습니다. 고속화 개량이 끝날 시점이 되면 KTX 현행 소요시간 최소 2시간 24분에서 1시간 59분까지도 단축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전라남도안은 시속 300km를 초과해서 운행할 수도 있어 상당한 소요시간 단축이 예상됐지만 개량공사가 주내용인 전라북도 안에 비해 높은 예산으로 인해서 선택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남도 안을 기준으로 했다면 KTX 현행 최소 소요시간 2시간 24분에서 무려 1시간 31분까지 단축되어 서울 순천간을 확실히 1시간대 이어주는 어마어마한 수치이지만 전라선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남원역 등을 경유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 현재 호남고속선 공주시 경유 기준으로 KTX와 SRT의 전라선 전구간 운행 횟수는 고속버스와 비슷한 수준인데요. 이는 오송역 이북에 아주 많은 열차들이 몰려 포화 상태가 심각한데 이 와중에 동대구 부산 방향 고속열차를 많이 운행하지 않으면 그만한 수요 감당을 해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선로 포화를 해결해내기 위해 평택 오송 간 새로운 고속선을 건설하는 사업이 진행되는데 2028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또 일반 열차와 선로를 공유하는 까닭에 역시 선로 용량 포화 문제를 겪는 광명역 북쪽 서울의 금천구청역 이북 구간에 대해서도 수색 연결선 사업을 통해 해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SRT는 3월부터 정식 운행하는 수서에서 동탄 구간 한정 GTX-A 열차로 인해 운행 횟수를 마음 놓고 늘리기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경부선 개통에만 해도 평소 수십 분 간격으로 다녀야 하는 등 많은 스케줄을 소화해내야 하는데 알려진 GTX-A의 출퇴근 시간대 한정 배차 간격은 최대 17분, GTX-A로 인해 수서에서 동탄 구간의 교통량 자체가 많아져서 포화도가 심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번 연도 들어 선로 용량 포화 심각도가 높은 편이 된 곳이 하나 더 늘어난 고속열차의 운행 구간, 당분간은 운행 횟수 증회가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선로 포화도와 싸워야 하는 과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선 개량과 함께 고속열차 소요시간 단축으로 버스는 더 영향을 받게 됩니다. 고속열차의 운행 횟수 증회가 어려울 상황에서 버스의 배차 역할이 중요할 것도 같지만 버스 수요가 더 감소한 영향으로 횟수를 줄이거나 노선을 정리하는 행보가 최근 계속 이어지는 점을 보면 버스의 미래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기차보다 더 편안한 시트를 이용한다는 사람들이 더 나온다는 가정하에 버스 이용을 촉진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